이 왕꽃볼은 아리골드 스타랍니다. 밑에 얼마 전에 봉오리 안 핀 게 많았는데 지금 다 피었어요. 봉오리 그래도 안 핀 거 몇 개 남아 있네요. 오른쪽 봉오리는. 왼쪽 봉오리도 아직 안 핀 게 한두 개 남아 있고. 참 대단한 꽃볼입니다. 아리골드스타. 완전 왕꽃볼이에요. 그냥 완똥이에요. 진짜 완똥. 완전 동그래요. 완전. 완전 예뻐요. 지금 이제 정수리가 이제 먼저 핀 꽃, 왼쪽 꽃은 살짝 마르려고 그래요. 요 오른쪽도 그렇고 살짝 마르려고 그래요. 마지막 꽃송이가 다 피어오를 때 되면 위에 정수리는 마르더라고요. 그만큼 오래 걸려요. 얘가 핀 지가 한 달 넘었을걸요. 이야, 멋지네요. 네. 너무 멋집니다. 꽃대 자르고 여기 순이 너무 작은데 아직 짧아요. 짧은데 삽목을 좀 해봐야 되겠어요. 보험이도 만들고, 이거 하나, 이 한 나무 뿐이거든요. 여기 요즘 햇빛이 부족해서 처음에 동네 철물점에서 만들어 썼던 이 등, 오징어 등처럼 이거 지금 다 꺼내가 쓰고 있어요. 햇빛 없는 곳에, 빛이 안 들어오는 곳에 이렇게 다 쓰고 있어요. 이렇게 다 달고 있어요. 얘는 8와트 일반 LED 등이에요. 일반 LED 등. 그래도 굉장히 밝아요. 밝고 이 사진보다 더 밝아요. 얘는 빛솔 LED 15와트인데 이렇게 붉은 빛이 나요. 실제 사진보다는 조금 연하게 나오지요. 연분홍으로 나와요. 밖에서 보면 완전 보랏빛으로 나오지요. 그리고 얘는 필립스 15W 햇빛 효과 나는 햇빛등이에요. 밖에서 보면 조금 붉은 빛이 나지만 집 안에서는 이렇게 노란 햇빛 불이 색깔이 난답니다. 얘도 LED, 일반 LED 8W. 이거 뭐 1,000원인가 2,000원인가 등 하나에 그렇게 해요. 그렇게 하고 여기는 이 배수관에다 전기 코드를 묶었어요. 묶어 놓고 여기 타임기를 꽂아놨어요. 이렇게 눈금이 들쑥날쑥한 거는 바깥으로 나간 눈금은 불이 들어오고 안으로 들어온 건 불이 꺼져요. 이건 선반 밑에 난로 온풍기랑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밤에 어제 그제 너무 추워서 좀 이렇게 30분 간격, 뭐 1시간 간격 이렇게 해서 밤에 새벽 아침에 날 샐 때까지 좀 켜놨어요. 이렇게 장비빨이 드는데 이게 들어도 나무를 안 죽이고 살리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이 베란다 창문을 열고 베란다 와보면 조금 찬기는 조금 없어요. 이거 온풍기를 사용하는 온풍기도 아주 약하게 창가에 바짝 붙여서 켜놨답니다. 저기 창가 쪽에 까만 거 보이지요? 저게 무릎 앞에 따뜻하게 하려고 온풍기를 샀는데 요즘 내 몸보다 더 <laughs> 대우를 받고 있어 이 꽃들이. 여기를 1,000원짜리 소쿠리 안에 담아서 저기다가 창가에 딱 붙여서 놔고 그 양옆으로는 조금 비켜놨어요, 나무들을. 그래서 이렇게 선반 밑에 손을 넣어보면 조금 차갑지는 않아요. 이래서 장비빨이라 그럽니다. 가더닝은 장비빨. 해가 지금 베란다 반쪽 3분의 2까지 다 들어왔어요. 지금이 12시 20분이에요. 해가 이렇게 부족해요. 동지 때가 다가오니까 해가 더 모자라요.
와, 여기 왕꽃볼 아리골드스타, 아리골드스타. 예, 비바 마들렌 머리하고 비슷하네요. 비바 마들렌. 비바 마들렌 지금 엄청 크거든요. 엄청 큰데 지금 밑에 꽃송이가 많이 달려 있었는데 하나씩 하나씩 피어오르네요. 고개를 들고 꽃을 피우기 시작합니다. 지금 약간 연두빛과 아이보리빛이 섞여서 이렇게 피고 있답니다. 옆에 한 송이는 온데간데 없지요. 한 송이 큰 거 있었는데 차차차차 시들어서 따줬답니다. 다른 애들 힘쓸 수 있게 예쁘게 필 수 있게 따줬답니다. 그래 안나 자넷도 지금 이렇게 마릅니다. 가운데가 마르잖아요. 이렇게. 요즘 바깥 햇빛이 너무 없어서 그래요. 온도도 낮고, 온도가 낮고 바깥 햇빛이 너무 없어서 이 가운데가 이렇게 말라요. 식물 등을 아무리 직하강으로 비춰줘도 자연의 그 온도, 자연의 햇빛은 못 따라가나 봐요. 예, 얘도 지금 하나씩 마릅니다. 먼저 피웠는데 얘 꽃송이가 몇 개냐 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지금 고개 숙인 것만 세도 13개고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꽃송이가 25개 붙었어요. 한 대공에. 이거 한 대공에 25개 붙었어요. 그런데 햇빛이 날씨가 좋았으면 이게 얼마나 예쁘게 피었을까. 안타까워요. 25개. 얘는 한 10개 정도 되네요. 얘는 10개 정도 되네. 예. 얘도 10개 조금 넘었는데 피고 하나씩 말라서 따줬어요. 아, 안타깝지요. 이 25송이가 다 제대로 못 피우고 이렇게 하니까. 아, 여기도 작은 꽃송이가 있고, 예, 이것도 한 10송이 넘겠네요. 요거. 이것도 10송이 넘겠어요. 요 작은 꽃송이. 그리고 요 뒤에 또 있어요. 여기. 요 뒤에 또 하나 만들고 있어요.
야, 햇빛이 내일 모레 또 비가 올런지 눈이 올란지, 이곳은 눈은 잘 안 옵니다. 비가 조금 올란지 모르지만 온도는 조금 상승하는데 날씨는 햇빛은 없는 것 같아요. 요즘 날씨 일기예보 해가 언제나 뜨나 그거 보는 게 일이랍니다. 오늘은 햇빛이 뜰까 내일은 햇빛이 뜰까. 어제 비바 로지타 계속 마르는 거예요. 이거 잘 피워볼라 했는데 자연이 받쳐주지 않으니까 얘가 다 못 펴서 어제 살 건드리니까 떨어졌어요. 참 하나 두 송이, 겨우 두 송이 피었네요. 근데 한 송이 이쁘네. 장미처럼 다 피지 않은 송이가 더 이뻐요. 장미처럼 얘는 활짝 피었고 뒷송이는 지금이 참 이쁘지요. 봉긋하게 피기 전이니까. 비바 로지타도 지금 봉오리 계속 만듭니다. 요거 그 밑에 작은 봉오리도 비바 로지타. 여기 또 비바 로지타 만들고 있지요. 비바 로지타 안나자넷 두 애가 참 멋지게 잘 만듭니다. 꽃 잘 피우네요. 이게 꽃을 잘 피우고 지금 노란 잎이 거의 없어요. 식물들이, 제라늄들이 잎이 노란 하엽이 진 게 없어요. 이게 왜 그런가 하면 자기들이 먹고 싶은 물을 충분히 먹으니까 노란 잎이 없어요. 예. 하엽이 안 져요. 어제 잎이 좀 많아서 잎을 좀 많이 따줬거든요. 따줬는데 전부 잎단 소쿠리를 보니까 전부 초록색 잎이었어요. 좀 많이 솎아서 겹치는 잎, 밑에 깔려서 햇빛을 못 보고 있는 잎, 이런 거를 따주고 또 통풍이 되게끔 따주고 수형을 맞춰가면서 따주고, 네, 그렇게 해주면 되고. 예, 라라 하모니 얘는 또 잘 피네. 비바 로지타보다 라라 하모니, 그래서 제가 비바 로지타를 안 드리고 라라 하모니를 드렸어요. 라라 딜라이트 뭐 두 가지가 비슷한데 제가 구매할 때는 라라 하모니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두 개를 한꺼번에 드렸어요. 이 비바 로지타는 이렇게 꽃이 마음대로 못 피어서 아, 우리 집하고 안 맞다 이래서 제가 안 드렸거든요. 근데 얘 얼마 전에 당근에서 드렸어요.
아, 참, 아우 예쁘다. 아, 예쁘다. 아, 예쁘다. 그 다음에 이거 서리 기대줍니다. 이 모습 그대로 지금 한참 됐어요. 옆에 오른쪽 송이가 더 크게 더 이쁘게 될 것 같아요. 볼이. 지금 햇빛을 쫙 받고 있는데 지금 또 저기 미스 애너벨이 밑에서 꽃봉오리가 자꾸 커 올라오고 있답니다. 이렇게 미스 애너벨 예뻐요. 세상에 어제 오므리고 있던 그 꽃송이가 조금씩 고개를 듭니다. 하하, 너무 이쁘다. 아, 너무 이쁘다. 털복숭이에서 차차차차 이제 벗어나서 고개를 들려고 합니다. 참 신기한 식물입니다. 그 옆에 라라 하모니가 새송이네요. 새송이. 아, 이쁘다. 라라 하모니 옆에 있는 라라 잼. 얘도 꽃잎이 너풀너풀 꽃잎도 크고 꽃송이도 커요. 네. 아, 이쁘다. 아, 이쁘다. 이쁩니다. 베란다의 일부분만 이렇게 올려봅니다. 네. 아, 오늘 얘를 보니까 꽃대를 잘라두려고 보니까 너무 아깝네요. 그래서 조금 더 둬야 되나 어째야 되나 사진 찍으면서 <laughs> 생각 중입니다. 예, 삽목이를 얻으려면 빨리 꽃대를 잘라야 되는데, 이야, 이쁘다. 밑에 꽃 한 송이 더 피고 있어요. 만들고 있어요. 여기 꽃 한 송이 또 만들고 있어요. 고개를 다 들 때 되면 잎에 짓눌려서 고개가 휘어지는 것도 있어요. 그럴 때는 잎을 살짝 밑으로 내려주고 봉오리를 위로 올려준답니다. 이렇게 하면 되고, 이야, 이거 너무 이뻐가지고 못 자르겠네. 예? 확대 좀 시키면 화면에 꽃이 가득 차요, 가득 차. 세상에. <laughs> 너무 이쁘네요. 예. 제가 또 좋아하는 리조이스 블라썸. 자세히 보기 위해서 확대해 봤습니다. 꽃볼도 커요. 아주 작은 건 아니고. 이쁘네. 그리고 송살구, 송살구. 색깔이 이뻐요. 색깔. 또 봐요. 이쁜 거 또 올릴게요.